예전에 제가 해창 12도 리뷰하면서 이거 바나나 2개에 사과 3분의 1쪽, 요거트 한 통, 그리고 소주 한 잔 반 넣으면 비슷하게 맛이 나올 것 같다 라고 했었는데요. 댓글로 바람이 머무는 곳님이 궁금하시다며 진짜로 해보라고 하셔서 그래서 오늘 말이 씨가 되는 컨텐츠 직접 만들어봤습니다. 먼저 바나나 2개와 사과는 껍질과 씨를 뺀 후 3분의 1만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요거트 한 통은 너무 많은 것 같아 반통 정도 넣어주고요. 상큼함을 살짝 더 배가시켜줄 아이셔 소주 한 잔 반 넣어줍니다. 그리고 살짝의 탄산수도 추가해주겠습니다. 농도는 비슷한데 맛이 이게 무슨 스무디 같아서 재수술 들어갑니다. 사과 반쪽 더 넣어주고요. 소주 3잔 더 부어주고 탄산수도 추가해줍니다. 한번 마셔봐.
으,
어때?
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
무슨 맛이야?
토맛나. 토맛, 토맛.
해창은 사 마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